간신히 잡았어. 그거 안 잡으면은 다음부터 안 줄 것 같더라고.
네, 일주일 차이였어. 일주일 차이였어. 일주일.
아, 일주일 차.
딱 일주일 차이.
일주일 차가 50cm야.
근데 일주일 차이. 아, 일주일만 적었어. 컷했는데 딱.
아니야, 아까 일부러 패스한 거야.
아, 근데 아니, 그, 안 다친 게 다행이야.
어, 그거 내가 차트 있었는데 그냥 뚝 나.
아니, 너는 왜 턱 났는데 자꾸 옆에 쳐다보냐. 그냥 가야지.
똥 나가지고
여기서 얘기를 해줘야 돼, 그래.
네. 저쪽 제가 계속 치고 올라왔거든요.
태경이 여기까지 나와 있었거든.
네. 그리고 왼쪽 풀백이 저한테 달라붙는 거야. 아, 이건 됐다 싶어.
야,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한번 툭 주고 그냥 끝났어.
왼쪽 풀백이 좀 잘 맞았어.
오늘 뭐 잘했어. 잘 맞았어.
공이랑
미들에서 잘해줬어. 수비도 잘하고. 야, 그렇게. 너 호재냐? 호재. 호재 백패스 한 거 잡았잖아, 처음에 할 때. <laughs> 걔들이 왜 그러더라고. 어? 룰을 몰라가지고. 여기는 호재가 30분에 백은 없어.
그게 우리가 두 번.
또 양쪽 풀백도 빠른 편이 아니야.
여기 다음.
2대1 하면 뚝뚝 떨어져.
금방 깔도 뭐 만석 다 깔았네.
야.
야, 앞에 들어간다.
영웅이하고 아주 좋았어.
동현아, 서 있어.
내가
보지 말라는데. 누가?
신입하고.
아까 주신 분 보는데.
나는
분량이 적으니까.
걔네들이 계속 따라 올라온다고. 근데 사실은
저쪽이 봐주면
이게 이제 40대하고 차이야.
진짜 딱 내한테 편한 다 올라와서 와 그래 나간다.
야, 나도 편했어.
아, 그
그쪽에서 뺏긴 적이 거의 없었거든.
아, 맞아 맞아. 아니 맞아.
2대1 패스해가지고.
진짜 2대1로 그냥 잘 치고 가면.
그러니까 쟤네만 죽어나는 거야. 쟤네 이 쿼터 뛰고 나면 못 뛸걸?
아니요. 힘드니까 마음이야.
확실히 한 쿼터 해야 되는 거야. 원래 내가 왼쪽이야.
할까 해.
내가 왼발에 거의
어, 뭐야, 이거 다른 맛인가?
왼 가다가 접어서 그냥 때릴 수 있거든?
약간 양념치킨 그런 맛인데?
이제 형태가 왼발을 잘 쓰니까 왼쪽으로.
그러니까 양념치킨 맛.
형태 그래도 빠르지 뭐.
같이 먹어, 형이랑 같이 먹어.
와, 날씨가 진짜.
치킨
동원아, 동현아.
뭐 같은데?
같은데?
안녕하세요.
뭐? 진짜.
어디 저기 계곡으로 가셔야 될 것 같은데 복장이.
야, 너는 이 새끼 네 앞에서 잘 뺏어주는데 네가 나한테 잘 뺏어줘야지.
이거야 진짜 덥다 혓바닥 먹고 너무 덥다.
너는 몸에 다 뺏어줘야지. 너는 몸에 다.
그러게. 많이 먹어. 지금 이런 날은 많이 먹어야 돼. 날씨가 진짜 장난이 아니네.
저도 아이스크림도 있어?
야, 리오야 핸드폰.
아빠는
집에 있어?
진짜
이거 기름통으로 해, 기름통.
케이스 바꿔줄게.
이거
엄마 앞에서 많이 하면 안 돼. 아빠 혼났잖아.
좋은데.
이게 삶은 거는 뜨거워.
어제 밤에.
삶은 거는 열이 그대로 닿아가지고
한 10분 그 다음에 발바닥 입어야 돼.
어제 밤에 혼났잖아.
절대 물 붓지 마.
와.
핸드폰 많이 해가지고 아빠.
어떤 애는 찬물 분다고 뜨겁다고.
예.
물이 물물 끓어.
아, 아, 그렇게.
그럼 더 뜨거워.
아, 저 축구가 저번에 어디 보고 저기 야외 갔다가 학교 와서 그 냄새 때문에 집에 가서 속으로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아.
항상 이게 나는
오늘 키토스랑 맛 똑같네.
이거 끼우는 거 있거든?
예.
끼워놓고 그늘에서 말려.
그늘에 앉아있어.
그러니까요. 제가 야외 갔다가 점심 먹고 집에 와서 그냥 봉지에 때려서 놨거든요. 봉지에 그걸 그대로 일주일 동안 놔둔 거예요.
어? 이런 사람들.
그리고 가죽 관리하는 게 여기 있어.
예.
기름 같은 거.
올라간다, 올라간다.
그걸로 한번 딱 해주면
숙소는 이제 한개 가져야 돼.
이거는 여성 축구단에서 안식품 나온 거 그거도 신은 거야.
응. 에이씨, 누가 거기서 담배 피냐?
이거 뭐지?
카메라
형 어디 안 좋으세요?
이게 여성 축구단 거는
왜 쉬세요?
빨리 나가서 피자.
사람 어디까지 보여?
아, 나이스.
다 보여요 지금.
3년인가
형태 보여? 지나가면? 아, 머리까지 보이는.
지금 보여요. <laughs> 네, 머리까지 보여요.
2년 땅에서 할 때.
아이.
학교 다닐 때는 손바닥에 그거 밑창이 다 갈아가지고.
다리요.
여기가 다시 여기.
네, 거기랑 밑창.
아이고
아이고, 너무 더워.
아, 여기가 제일 시원하네.
아, 뜨거운 바람 확 올라오네.
때까지 해, 볼 때까지.
헤헤! 끊어, 끊어.
야, 허리가 왜 이렇게 아프냐?
뭘 한두 달 하면 너. 나 너무 어렵다. 땀 내가
어우, 더워.
너무 짜증나, 이거. 와. 끊었다. 모래도 더워. 와, 장난 아니네.
발만 빼주면 그냥
나는 안 좋아.
여기 앞에
박수. 김고모님.
네.
아, 이제 고모님이네.
좋아.
야,
아, 나는 여기 물이 차갖고 차고 싶은데 차고 나면 이게 보니까 이거 뭐 하는 건지.
얘 물을 많이 먹으니까 그렇지.
아, 요번에 물 안 먹으면 어제 갔어, 어제 보내.
내가
아니, 그거 말고.
아, 좋아?
내일 와.
근데 문제가 할인을 하나도 못 가고 못 받고 그냥
밤에. 야, 며느리는 잘 있냐?
작업해?
그냥 혜택 하나도 없이 그냥
뭐가 너무
아씨, 우리는 며느리가 없어.
쿠팡에서 그냥 샀단 말이야.
근데 왜?
근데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데 이왕이면 더 싸게 사고 싶어서 근데
근데 딴 거 사면 되지. 야,
뭐가.
일주일 있다 오는 거거든. 이번에 물량이 모자라니까 안 팔려가지고.
종로부야, 담배 피러 가자.
아 그냥 데리고 와. 근데 문제가 뭐냐면 경주는 다 경계장터에 수원에 누가 그거 210만 원이래.
저기, 젊은이, 이름 뭐지?
네. 저 김상준이요.
응, 최고야.
어?
김상준.
그래.
상준.
네.
안 잊어먹을게.
개똥하면
<laughs>
<laughs>
작업실
상준이 몇 년생이더라?
거기서 또 5만 원짜리 쿠폰을 주더라고
저 97년생. 네.
97년생이지?
경주에서. 그 뭐 100만 원 이상 하면은 그러면 20만 원 차이 나는 거예요.
본 거 같아. 김상준.
그럼 당연히 경주에서 사는 게 나은 거 아니야?
97년, 어우, 한참 좋을 때네.
안 뜯었으면?
그냥 개봉 직거래 하자고 하는데
비개봉. 아, 직거래해야 돼?
그 사람 직거래 해야지. 근데 또 엄마가 사주는 거여가지고 그 12개월 할부를 엄마 걸로 걸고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좀 애매해서 복잡하잖아요 그냥.
아, 힘들다.
경주에서 그거 12개월 무이자로 해주더라고요.
민규 써야 돼.
앞살이 좀 천천히 해?
민규 써야 돼.
어? 아, 감사합니다. 어, 옛날에 나 쓰던 거랑 똑같아.
이게, 야, 이게 만 얼마 한다고? 그 무슨 복숭아.
아, 이거 정품은 3만 원 정도 해요. 근데 이게 조금 얇고, 이 재질 조금 달라요.
어.
그거 이거 진짜 싸다, 1,000원이면.
1,400, 40원.
그러니까, 완전 이거 개꿀이네.
근데 진짜 괜찮다.
나 싫어하는데
좀 이게 압박이 없어요?
어, 그렇게 심하진 않을 것 같은데 딱 밟으는 느낌.
괜찮아. 이게 아직 그 안 빨고 해서 그런지 모르는데 살짝 이게 발이 조금 좋긴 한데
아, 커져?
느슨하다 좀.
사이즈가?
조금 더 조여주면 더 좋았을 거야.
아, 이게 사이즈가 따로 없죠.
그래서 제가 아까 열어봤더니 약간 느슨한 감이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 아.
뭐야?
조금만 더 조여주면 좋았을 거야.
아, 들어갔어.
아, 잘
자기 대표 인기 좋다.
이게
진호 화이팅!
이거 말고 그전 거 내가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것도 1,000 얼마 하더라. 그것도 괜찮거든. 한 1년 넘게 신었는데.
야, 진호가 풋살을 해가지고
혹시 몰라서 형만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나는 그 도매를 못 해.
개인기가 좋아.
도매로
음.
사업자들만 이렇게 하는 거.
사업자
천 얼마면은 알리보다 싼 거야.
지금 9분 됐어요, 9분.
알리도 한 3,000원 했던 것 같아.
20분 되면 알려줘.
알리 또 본인 시간 걸리고 뭐 이래 해가지고
네네.
발에 넣어보면 딱 알 것 같은데?
다음에 내가 살 때 이거 신어보고.
상현아, 이 친구 왜 안 오냐?
네. 이거 발가락 양말로 된 건 없어요?
어, 그래?
요즘에 발가락 양말로 된 게 있더라고.
아, 그래? 아,
거기가 장점이 뭐예요? 발가락으로 다니는? 형이 느끼는?
난 좋던데?
그러니까 뭐 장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라 해야 되지?
특유의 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뭐 발이 따로따로 안 노니까.
아, 그래?
이거는 신고 땀 나면은 이제 막 안에서 목이 좀 처지고 그러는데.
아, 나는 이게 발가락 사이가 공간이 많아가지고 그 영향을 좀 덜 받나 보다.
땀 나면 이게 조금씩 조금씩 밀리는.
딱 붙어있는 사람은 좀 그럴 수 있겠다.
아, 맞다. 그래.
나는 발가락 사이사이가 좀 널널하고.
반대, 반대!
나도 요즘에 발가락이랑 다
사이드, 사이드!
맞다.
아, 사이드 봐야지.
아니, 근데 잘 못 차.
잘 차?
잘 못 차.
아니, 너무 급하게 가.
아니, 잘 차는 생각한 것보다.
잘 차는 팀이야, 이거.
아, 근데 이제 여기도 뭐 날씨 영향도 있었고 안 나온 거 같고
안 나온 것 같아.
멤버가 안, 아, 멤버가 안 나와.
휴가철이 휴가철.
그런 것 같아.
누구
어? 좀 이상한데요?
꽉 차 있어요.
회들떡 도도독 했어요? 그런 거. 오, 호영이는 왜 자꾸 점프 뛰는 거야?
너무 너무.
그래, 그게 최고다.
아, 이제 살 것 같다. 아까 너무 덥더라. 발가락이 너무 뜨겁다.
아, 여름 춥다 뺐다가 발산되는 느낌이야. 아,
오늘 같은 날 비가 씻고 나서 땀나서.
예. 이럴 때는 진짜 좀 쉬었다가 씻어야 돼요.
그렇지.
예, 어우. 진짜 밀어. 아, 세다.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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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와, 누가 찼어? 누가 찼어? 누가 찼어?
나홍이 형.
정현 누구라고?
한 골로 싹 밀면 되는
몰라. 호영이는 아직 그래.
야, 70대 때 이 새끼가 110은 되냐? <laughs>
아,
68 정도 되신 거 아니야?
대단하시네.
우리 아버지랑 동갑인데?
대단하십니다.
저는 못 차지.
아, 이 나이에 뛴다는 거 좀 걱정하실 것 같아.
오늘 같은 날 걱정 안 해.
걱정하실 것 같아.
오늘. 패스 미스 안 하면 힘들어. 내 차라리 저런 게 나아. 패스 미스 안 하면 힘들어.
강원형도 아직까지 저분도 한 18년 넘었을 텐데.
마스터?
저분도 엄청
근데 지금 파란색 입으세요?
까만색이
미즈노 제일 싸게 사면 어디서 사야 돼?
미즈노 그 패밀리 세일 할 때 있어요.
아.
지금 아니 50% 50%.
지금 10% 신상 10% 하던데.
50% 지금? 나 축구화 저거.
패밀리 세일. 근데 그거 예전에 그 있는 사람만 있는데 대부분 좋은 사이즈 다 나갔더라고.
어. 아, 그래? 나 저거 사려고 저 이제 좀 사야 될 것 같아.
저거요? 프로 사실 거예요?
몰라, 나 저거
아니야, 거기서
아니, 저거.
비슷한 거. 맞지?
모렐리아 말하는 거 아니야?
11세대 AG에, AG인데, AG에 앞에 캥거루
프로 AG. 프로 AG.
캥거루 앞에 캥거루 있고.
근데 이번에 일본 AG 나왔습니다. 좀 비싼데.
진짜 낫네. 10만원 초반이야.
지금 23만 원.
아, 두 개잖아.
10 얼마 했을 거예요, 이 패밀리 세일에서.
아, 진짜?
아니, 프로 에이지는
아, 제대로 했다, 이번에. 야, 윌프레이가 저거다.
없었어? 프로 에이지 사면 되네.
그래.
저 프로 에이지.
윌프레이 정석이야.
아, 저거 알지. 그냥
모렐리아 프로, 네오 프로 에이지.
테니스 친구랑 한 이 사이즈 없나? 65는 제일 잘 나가겠지.
65?
어.
무슨 색깔이 하얀색 사실 거 아니에요?
어.
똑같은 거 사실 거라고요?
아니, 뭐, 비슷하면 돼. 저거는.
엘리트 가면 되는데 하나 아, 에이지가 없다. 에이지. 아, 엘리트 에이지 있다. 이번에.
아, 근데 이게 할인세 엄청 할인해가지고
하나 못 뜬 거.
몇 분 남았냐?
7분이.
중고로 새거 사야지 뭐.
중고세가, 아, 나오면 딱 되겠다.
네?
딱 나오면 되겠다.
265요? 찾아볼까요?
아, 당근에.
네. 아니, 당근 말고 좋은 거.
아, 당근?
저희 맨날 사는 방식으로.
아, 그래?
저희 맨날 그렇게 사요.
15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저게?
아무래도 그때보다 물가가 조금 올랐겠지.
아, 나 저거 12만 원, 11만 원 주고 샀는데.
물가가 좀 올랐어.
근데 이거 그냥 네오 이게 5냐 6냐 이거 아니야? 형식?
아니야?
빨간색 이거 아니에요?
봐봐, 이건 아니야.
이건 프로다.
맞아. 프로 사실 저거 프로야.
이거 엘리트. 엘리트 산 가격차 얼마 안 나.
가격 차가 많이, 아니, 많이 나는데.
엘리트가 더 낫다.
아, 여기서 50%라고
엘리트가 위인데, 잠깐만.
아, 빠르다.
여기서 50% 빠지는 거야.
<laughs>
아, 50%?
11만 얼마 되는 거야.
아, 그 아울렛몰에 있는 거?
괜찮네.
잠깐만, 그래서 얼마인데?
와, 이거
근데 그래서 얼마인데, 만약에 있으면.
이 금액에서 50%. 13만 원.
혹시나
그리고 이거 다 나가.
보이면 하나만 사준다는 거 어떻게 됐어?
이거 엊그제 열린 건데 엊그제
야,
아, 엊그제 열린 거야?
있는 거. 아, 나는 살 게 없어가지고 안 샀는데.
어.
근데 프로도 한번 봐봐요. 프로 신는데.
A, G, 저거,
프로가 AG야?
AG? AG 있었나? AG였나? 아, 이거 프로 AG 아니야.
아니야?
야, 킥할 때 저 뒤에서 나왔거든.
하나만 구매해서 뭐,
어? 아.
이거 AG는 아니고 그냥 사줬어.
AG가 무슨 차가?
265?
어, 65.
이건 있네요.
근데 AG래.
AG는 아니야, 이거.
AG야 돼. 뭐, 하나 못 사서
AG?
AG가 다 좋아,
형 할부해요. 아, 중고로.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이거가.
아, 근데 신어봐야 된다.
신어봐.
형 발에서 이렇게 바로 통 할부.
저는 신어봤는데 어.
저 모델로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나 이거 전에 또 미즈노 다른 거 샀는데 그거 되게 좋았거든. 이거 좋았는데. 팔에 내 팔에 갔는데. 모델을 모르겠다. AG인데. 엘리트도 괜찮겠네, 위에는.
엘리트가 더 위에 있는데 50% 해가지고 265가 황금 사이즈여서 벌써 빠졌나봐.
1층에 그러니까 65가 제일 없어.
65, 60에서 70 요게 싫어.
어.
60, 65가 제일 없나 봐.
사람들 발 거의 대부분 거의 70, 65.
66.
모렐리아 네오. 형 디자인으로는 프로 있다. 아, AG 1이 16만 9천 원에서 70% 할인.
오.
사이즈, 그런 건 사이즈 없겠지.
어.
70%인데.
아, 다 나갔네.
아이고.
265 있다.
어, 진짜?
잠깐만요. 근데 이거 코랄인 거 보니까는 파란색 같은데? 화이트는 다 나갔다.
파란 거가 더 안 까지겠네, 오래 신으려면.
상관없어, 난 상관없어.
이거 형이 신는 게 지금 이거 아니에요? 아닌데? 힐 컵이 좀 다른 거 같은데?
버전이 달라, 그때 또?
아, 이건 달라. 힐 컵이 달라. 아, 똑같나? 아, 똑같다.
달라. 똑같아?
똑같아. 여기만 플라스틱. 아, 이거네.
이 색이라고? 이거 사, 그냥.
아니, 이게 형께 이거 이 색이잖아.
음.
이건 다 나갔어.
음.
화이트 다 나가고.
아니, 다른 색깔 있다며.
아, 이쪽 다 나갔네. 쓰리코랄? 쓰리코랄이 있네.
빨간 거.
너무 빨간 진짜.
아, 씨. 그저께는 노란색이었다.
됐다, 됐다.
한번 볼게요.
왔다!
어, 한번 있으면 한 번만 사줄래?
아!
네, 그냥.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265. 결제한 제 금액이나?
아.
한번 봐야 되겠다. 이거 결제 이거 5만 원인데?
어?
5만 원인데? 이거 패밀리 세일 진짜 싸요.
5만 원?
근데 며칠 전에 얘기했어.
결제금만 5만 원 정도. 원래 이게 15만 얼마인데 70% 할인해서 5만 원.
사야지.
그냥 엘리트 사요, 엘리트. 부드러운 게 달라요.
아, 그래?
네.
원래.
아, 못 뛰겠네.
아, 발바닥이 너무 덥다.
엎드려.
발바닥이 너무 아파. 오늘 거의 피크인데? 그지?
나는
200이요?
실미나.
아니, 이게
이거는 먼저 여기 다 일찍 왔다. 영훈이 형도 일찍 왔고, 상수 형도 일찍 왔고.
저는 그냥
저 뒤에는 형 거밖에 모르겠는데?
잠깐만.
네, 거기다 다 일찍 왔어.
뭐 누구 다음에?
효진아, 효진아, 요번 쿼터 나 넣어주고 끝.
민성이 형이랑 혁수랑 다 왔을 때 있었던 것 같아.
형이 어디? 형이 그 다음에
넣으려고 그랬어?
나 때문이야.
나보다 먼저 왔고, 영수 형이 나보다 늦게 왔고, 상대 형이 늦게 왔고, 영수 형이
와 있었어. 내가 여기서 아까 인사했어.
아니야, 나보다 늦게, 형이 나보다 늦었네. 형 나보다 늦어서 여기 나 저쪽에 앉아있으면서 다 내리러 왔네. 그런가 보네. 혁수가 나보다 먼저 왔는데. 왜? 근데 난 어차피 안 돼. 내가 엄청 안 한 것 같아. 형 늦게 왔잖아. 제일 늦게 왔잖아, 거의.
그 정도는 아닌데? 한 40분에 왔는데.
너 스물 한 세네 번쯤 됐을 거야.
그러니까요. 한 40분 왜 나를 뺐어?
형, 나 오고도 한참 늦게 왔어.
내가 한 15번째 왔고, 내가 여기 들어왔을 때 너 애하고 이렇게
40분쯤 왔는데?
네.
들어오더라고.
그런가
저 나중에 또 누구?
저는 안 이거 안 올라가요.
이거 안 뛰는 누구야? 아, 여기 좀 안 뛰는 거야? 5만 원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 나는? 색깔 그래. 근데 이게 가끔 1년에 한두 번 열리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 지금 하는 거잖아.
네.
나와, 나와, 나와!
그 엘리트는 없네, 엘리트.
엘리트는 근데 가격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잠깐만요.
뭐 50% 70% 하면
AG? 이게 엘리트 AG요?
너네 나왔으면 없어야
그냥 뭐 70% 50% 하면 뭐 정상이 뭐 만 소리만 들어오고.
응? 아, 1년에서부터는? 야, 시간 됐어.
거의 끝났어.
다 됐어, 다 됐어.
1분 남았어, 1분. 누가 빠진 거야?
성복이.
2, 3분 더 줘야 되겠다, 야.
네.
효진이 들어가, 이제 들어갔어.
효진이 등치 없으니까 빼야겠네.
아니.
아니요. AG가 여기가 쿠션이 없어가지고 여기 발바닥이 엄청 아파요.
이번에 한번 때려봐라.
엘리트는 AG가 없을 것 같은데.
아, 엘리트 자체가.
아우려 아까 못 아니, 원래는 있을 거예요.
아,
근데 나온 지 얼마 안 됐을걸요?
AG가?
네, 엘리트 등급은.
아, 엘리트는.
프로는 AG가 꽤 있어요. 흰색도 있고 지금 보니까는.
어,
잠깐만요.
딱 좋아. 조금 타이트한데, 처음 신으면 타이트하거든? 신다 보면 늘어나.
근데 엘리트는 AG가 없어요.
아니면 그 뭐지? 미즈노의 AG 엘리트 아니고 그 그냥 아니면 적당히 원래 가격 한 15만 원 20만 원 사이.
네, 16만 원. 아, 이거 다 나갔네. 흰색도 이거 다 나갔네.
저거 신으니까 땀이 심했어. 나이키 아디다스는 안 돼.
편해서 저기.
어.
아까 그 색밖에 없을 것 같은데, AG.
아,
AG가 근데 다 프로 등급이네요, 지금. 아마 AG 엘리트 등급 나온 게 얼마 안 됐을 거예요.
아,
아니면은 그냥
아, 준비해. 뭐해?
네.
엘리트 등급에 그냥 프로 저기 하는 거라서 그거 신어요.
아, 나 AG 안 발목, 발목 꺾이고.
아, 그래요? 아,
딱 무릎 아프고.
다 프로는
몇 분 더 주는 거야?
야, 저런데 끝내려니까 이거. 아까 그 색밖에 없는데요?
아, 파란색?
잠깐만. 화이트 WAW. 잠깐만요.
이거다.
이거 2만 원.
좋다. 이쁘다.
이거 프로 버전
가운데 보는 데는 아니에요?